Run! 이번 판 미션 있는데요. 기본 마리오 clear 1,000원 감독님께서 주셨고요. 요시나 신발 타고 clear하면 3,000원 밀스님께서 주셨는데, 그러네요. 이게 동시에 적용이 안 되는 미션이군요. 버섯 꼭 유지해야 되는 거죠. 버섯 안 먹으면 안 되는 거죠. 나는 기본 마리오를 clear해야 되는데요. 먹어야 되는 거죠? 나중에 헤드 때릴 거죠? 나 때릴 거잖아. 그렇지. Yes! 그쵸. 골 순간만 기본이면 인정인데 그 얘기한 게 아니고 뭐 어쨌든 좋아요. 몇 개는 꼼수를 못 알아차리고 넘어가긴 했어. 아니 뭐 제가 뭐 꼼수만 그렇게 다 쓰는 사람은 아닙니다. 발견하면 쓰는 거지 뭐. 못 발견할 때도 있지. 어우, 시끄러워. 상당히 시끄러워. 뭐 나오는데? 클라운카 망했다고 하네. 클라운카를 타고 갔었어야만 했다? 아우 시끄러워. 이 맵 구조는 카이조 마리오 참 익숙한 구조죠? 어째서요? 이럴 거면 사실 대기. 빨리 벗어나. 시끄러워. 아, 뭐 어쩌자는 거야 이거. 뭐 언제든 가능합니다. 파워 뭐냐 이거?
부셔버리면 되잖아. 그런데 말입니다. 이대로 가면은 파워가 아니라 클랑카 유지가 안 된다고요. 파워를 챙겨갑니다. 아, 좀 비켜줄래? 안 껴. 아, 이거 가시 닿네, 판정이. 안 닿네. 아, 결국 맞네. 야, 여긴 못 밀겠는데? 야, 여긴 안 밀리잖아, 이거. 잠깐만. 좋아. 여기서 안 되니? 그렇다면 요렇게. 기계 맥히죠? 하... 의도는 이게 아닐 것 같긴 한데. 지지각. 무섭다, 친구들. 근데 이거 계속 클랑카 아니면 깰 수가 없긴 한데? 망토라든가 뭔가가 있어야 되긴 하는데? 지지각. 죽어버렸. 응? 한 마리는 사네. 이스택. 치즈. 시청자가 만든 맵인가요? 아니죠. 이 마리오 메이커를 하는 세계의 누군가가 만든 맵입니다. 에헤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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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아. 그렇다는 말은 오히려 왼쪽으로 갔었어야 했나요?
아하, 아하. 굳이 그렇게 막 내가 튕기면서 갈 필요 없잖아요. 안 막아놨죠? 고마워요. 쿠파가 있네요. 들어와. 공중전이다. 나인레드님 안녕하세요. 그래도 뒤에 애까지 시야에 잡히게 하고 싶지 않은데. 뭐야, 나 설마 망했냐? 왜 더 이상 오른쪽이 없냐? 그 와중에 얘도 엄청 맞았었구나. 되게 빨리 죽네요. 조커! 지지각. 예. 아프다. 나 되게 멍청한 짓을 했구나. 작은 상태가 되고 클리어했어야 했는데. 아, 순간 미션을 생각을 못했다. 아, 내 1,000원. 아, 아까운 것. 효과음이 있어요, 게임 내. 그 중에 하나죠. 헤이. <laughs> 나 진짜 빨리 왔는데요? 조금 점프가 늦었나, 처음에? 카랏! 깔끔하잖아. 왜 이렇게 멀리 가지? 어우, 와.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! 미세하게 천천히. 자꾸 빨라가지고 같이 죽어가지고. 좋아요. 3stack.
요시는 구경조차 못한다? 신발도 마찬가지고. 네 개를 다 밟아야만 갈 수가 그런 거 아니야. 아, 무지하게 높은데? 아, 히든. 하나 챙겨. 그만 쏴. 으악. 아, 제발. 관성. 잠깐만요. 이거 문 들어가야 되나? 아니야! 이거 그냥 오른쪽 밑으로 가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에요? 사스덱. 아니, 이 동전이 뚫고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것도 없다는 걸 알았지. 문 들어갔으면 낚시가 아니라 보너스 같은 거 줬으려나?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? 뭔 스프링을 들어? 꼬리 날 때 스프링 안 들고 있었어요. 났잖아, 꼬리 나고. 야, 이거 인정 안 해주시면 말이 안 되죠. 노멀로 봐야지. 기본 상태지 저거는 당연히. 이거 이랬는데 돌 위에 코인 하나 있고 막 이러면 좀 곤란해요. 맵이 무지하게 쉽네. 요시 하나 주자. 야! 문 어디 있는데요? 저기 어딘데요? 문? 오케이. 다행이네. 세이브 하나 주자. 오케이, 감사. P 스위치 2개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넉넉해?
이랬는데 나 지금 나 못 맞으면 안 되는데? 어허허, 동전 살짝 바뀌었어. 때려달라. 뚜시야. No. No. 비스위치는 아까 그 동전을 블록으로 바꾸는 거예요? 아.